안녕하세요. 오늘은 돈이 되는 스마트팜 이야기입니다. 요즘 농업이 그냥 땅에 씨 뿌리고 물 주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제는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로 농사를 짓는 시대입니다. 스마트팜을 활용하면 생산성은 높이고 비용은 줄이고 노동력도 아낄 수 있다는데 과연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그리고 진짜 돈이 될까요? 지금부터 스마트팜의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마트팜이 뭔지부터 알아볼까요? 스마트팜이란 아이씨티, 인공지능, 빅데이터, 아이오티 같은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농사를 짓는 시스템을 말해요. 기존 농업과 가장 큰 차이점은 자동화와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즉 사람이 일일이 하지 않아도 에이아이와 기계가 온도, 습도, 토양 상태, 병충해 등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자동으로 관리해줍니다. 그럼 스마트팜을 가능하게 하는 네 가지 핵심 기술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아이오티 센서 기술. 온도, 습도, 토양 수분 상태를 실시간으로 측정해 데이터로 저장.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농장 상태를 확인할 수 있음. 예를 들어 스마트팜에서는 흙이 마르면 알아서 물을 주고 온도가 높아지면 자동으로 창문을 열어줍니다. 농부가 직접 하지 않아도 기계가 스스로 판단하는 거죠. 두 번째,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 분석과 예측 시스템. 에이아이가 과거 데이터를 학습해 작물의 최적 생육 환경 분석, 병충해 위험이 높은 시기를 미리 예측해서 예방 가능. 에이아이는 단순히 현재 상태만 보는 게 아니라 미래를 예측하는 역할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번 주에 병충해 위험이 높아질 것 같다고 분석해 미리 대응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자동화 로봇과 스마트 기계. 에이아이 로봇이 자동으로 수확과 포장, 자율주행 트랙터가 농작업 수행, 사람이 직접 수확하지 않고 로봇이 작물을 골라 따주는 시대. 자율주행 트랙터는 지피에스를 이용해 농장을 스스로 관리하고요. 노동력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스마트 온실과 자동 관개 시스템. 엘이디 광원을 활용한 스마트 재배 시스템. 자동 급수와 영양 공급 시스템으로 최적의 생장 환경 조성. 스마트팜 온실에서는 엘이디 조명으로 식물이 최적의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조절해줍니다. 그리고 자동 급수 시스템이 물과 영양분을 딱 필요한 만큼만 공급하죠. 그렇다면 스마트팜을 도입해서 대박난 실제 사례들을 한번 볼까요? 사례 일. 자동화 스마트팜으로 생산량 두 배 증가. 한 딸기 농가는 스마트팜을 도입한 후 병충해 발생률이 칠십 퍼센트 감소하고 생산량이 두 배 증가. 사례 이. 청년 농부 일 인 농장으로 연 매출 삼억 원. 스마트팜을 활용해 혼자서도 농장을 운영하며 높은 수익을 창출한 청년 창업 농부. 이처럼 스마트팜을 활용하면 노동력은 줄이고 생산량과 품질은 높일 수 있어서 실제로 많은 농가에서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 스마트팜이 진짜 돈이 될까요? 초기 비용은? 스마트팜 구축에는 초기 비용이 들지만 정부 지원 사업 활용 가능. 소규모 스마트팜도 가능하니 창업 비용이 부담될 필요 없음. 운영 비용 절감 효과. 인건비 절감, 병충해 감소, 작물 생산성 향상으로 장기적으로 이득. 스마트팜은 초기 투자 비용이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충분히 수익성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에이아이와 자동화로 농사 짓는 스마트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스마트팜은 단순히 농사를 쉽게 만드는 게 아니라 더 효율적이고 수익성 높은 농업을 가능하게 해주는 미래 기술이에요. 여러분은 스마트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